사 미터가 넘는 광폭의 주방에서는 원하시는 모든 걸 하세요.
배꼽 따라하지 말라고.
자, 구독자님들, 우리 집은 안방이 열두 자가 넘어요. 안방이 굉장히 크죠? 안방 끝!
와, 두꺼비랑 똑같아.
<laughs> 끝! 자, 오늘의 현장은 김포에 있는 한계동 칠십이 세대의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고요. 집 바로 앞에 대형 식자재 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 바로 앞에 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나가시기 굉장히 편리하고요. 구례 신도시를 자차로 십 분이면은 가시기 때문에 구례 신도시에서 지하철역 타고 서울까지 진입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양방향 큰 슬로프를 내려오시면요, 주차, 지하 주차장으로 백이십 퍼센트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마티비의 너구리입니다. 오늘도 좋은 집 보여드릴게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하마티비 최초로 학운 산업단지에 위치해 있는 신축 현장 보여드릴게요. 바닥 이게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 쪽에는 실크 벽지, 일괄 소등 버튼에 문 세 개 달려있는 키 큰 장에 신발장에 끼움 시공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 뒤쪽에는 철제 프레임 중문입니다. 들어갈게요.
네.
자, 들어오시게 되면은 메인 욕실 삼 번 방, 나머지 공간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부터.
네.
자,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네, 그렇죠.
아, 이렇게 넓다고?
사이즈가 백오십에 이 미터 오십 나와요.
사이즈를 왜 쟀어요, 화장실을?
아, 너무 커서 졌어요.
<laughs> 그니까
<laughs> 너무 커서. 예, 사이즈가 커서 지금 여기에 유리 파티션을 안 해놓은 게 이상할 정도로 커요.
욕조도 들어간 사이즈네.
욕조가 들어가야죠. 이동식 욕조 충분히 들어가고요. 지금 벽면 쪽에는 베이지톤에 마무리 되어 있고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만 좀 입체감 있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음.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무광 스테인레스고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거울장까지 딱 완벽하게 쓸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을 봤고요. 옆에 있는 삼 번 방 가시죠. 자, 여기가 삼 번 방. 네.
와, 삼 번 방 사이즈 뭐냐 이거?
예, 삼 번 방 이 미터 오십이고요. 삼 미터 십.
네. 와, 열자 나와.
예. 그리고 벽면 쪽에는 파란 벽지, 블루, 블루 계열 벽지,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고요.
야. 네.
침대 이쪽에다 붙박이장, 이쪽에다가 책상 딱 두셔도 요 가운데 공간 요만큼 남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집 온도 조절 장치 다 각 방에 있습니다.
어, 각방 시스템.
자, 그리고 여기 삼 번 방 옆에는 다용도실 있거든요. 가시죠.
네.
자, 여기가 다용도실이에요.
오, 폭이 되게 크다.
네, 폭이 넉넉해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워시타워 딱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여기다 보기 싫은 짐 같은 거는 이쪽 편에다 두시면 이 벽에 가려져 있었고 깔끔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폭이 진짜 넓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네.
자, 이렇게 삼 번 방까지 봤고요. 이쪽 편에 있는 이 번 방 가시죠. 자, 여기가 이 번 방입니다. 네, 이 번 방 사이즈 이 미터 오십에 삼 미터 삼십이 좀 넘어요.
와. 열한 자?
그렇죠.
저 책상이 되게 큰 건데.
그렇죠. 책상이 이렇게 크고도 이쪽에다가 침대 두시고 이쪽에다 붙박이장 솔직히 둬도 돼요.
야, 이렇게 나와. 어. 그러네요.
네, 그 정도 했고 충분히 사이즈 나오고요.
음.
벽면 쪽에는 여기 파스텔 톤이거든요. 여기 실크 벽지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공간 자체 굉장히 넓고 오늘의 현장 모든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네.
자, 이렇게 이 번 방까지 봤고요. 이쪽 편이 이제 주방이에요.
와, 주방에, 주방에 힘을 많이 주셨네.
네. 주방 길이만 사 미터 이십 넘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냉장고 양문형 두 대.
그렇죠. 양문형 두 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식탁을 이렇게 연결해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
네. 연결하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사 인 기준이면 여기다가 의자 두 개 두시고 여기도 두 개 두시면은 무릎이 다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식탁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쵸.
우리 집 이쪽에 싱크볼 또한 굉장히 넓은 걸로 들어갔고요. 상부장하고 하부장 화이트, 그리고 손잡이만 골드 포인트가 들어갔습니다.
와, 진짜 크다.
네, 그리고 인덕션하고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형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음, 음.
이쪽에 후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밥통하고 여기 전자레인지 키 큰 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돌아서 이쪽 거실을 한번 볼게요. 네.
짜자자잔. 여기가, 와, view가, 여기 지금 몇 층이죠?
네네. 여기 삼 층.
삼 층.
네, 여기 삼 층.
오, 삼 층인데 view가 너무 좋아요.
네. 오늘의 현장 한계동의 칠십이 세대예요.
아, 그쵸.
가까이 오지 마.
왜?
가까이 오지 마.
<laughs>
아, 너 땀 흘리는 거 보니까 내가, 내가 거북해.
자신 없어?
<laughs> 아니, 거북해. 너 땀 흘리는 거 보니까 내가 거북해.
<laughs> 빨리, 빨리 촬영, 빨리, 빨리.
<laughs> 아우, 더러워. <laughs> 자, 여기 거실 사이즈를 제가 미리 재봤었는데 여기 삼 미터 육십 나와요.
네. 어, 이, 이렇게 큰 지금 소파가 들어갔는데?
네, 그런데도 이만큼 남잖아요. 주방이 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얘가 좁다는 느낌이 안 들어.
그러네.
예. 그리고 이렇게 소파를 뒀는데도 앞에 공간 이만큼이 넉넉하시거든요.
보통 디피를 이렇게 뚱뚱한 소파를 안 쓰는데.
그렇죠. 얄쌍한 거.
그러니까.
나가처럼 좀 얄쌍한 거. 그런 거 딱 집어넣는데.
<laughs> 짜리몽땅한 거.
예. 짜리몽땅하지 않아.
<laughs>
<laughs> 자, 벽면 쪽에 이쪽에는 실크 벽지 문양 들어가 있는 거 그걸로 시공해놨고요. 이쪽 아트 월 쪽에는 타일인데 입체감 있는 타일. 아까 화장실에서 보신 그 입체감 있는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음. 다운라이트 이쁘다.
예?
다운라이트.
예, 다운라이트 이쁘죠?
음.
이쪽에도 간접등 들어갔고요.
네.
자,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걸로 큰 거 들어갔고요. 이 바로 옆에는 전열교환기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얘기 안 했는데 여기가 공간을 잘 살린 게 이쪽에도 이렇게 예, 장을 설치했고 이 아래 공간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사 인 가족 식기 그런 것들은 다 집어넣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장식장. 음. 주방이 워낙 커서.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안방 볼게요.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와, 안방에 소파 웬일이야. <laughs> 디피를 소파를 해놨어.
안방에, 예, 안방이 삼 미터 삼십이고요.
예.
여기에 삼 미터 육십이에요.
아, 열두 자 나와.
예, 열두 자.
그러니까 지금 침대 해놓고 소파까지 놓는 이런 디피는 처음 봐요.
예. 저도 이렇게 두는 건 좀 처음 봐요.
아, 이거 집이 안방이 크니까.
안방에 근데 왜 이거 소파를 두셨을까?
그러니까 지금 그래도 여기가 엄청 남아.
그러니까 공간 많이 남고요.
예.
이제 침대 이거 들어가고 소파 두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안 두고 이렇게 일자로 해갖고 장을 크게 두시잖아요. 그리고 이쪽 편에다가 퀸 사이즈 침대 딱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쵸. 예.
우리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하고도 또 데일리 옷 같은 건 넣을 만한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자, 이쪽으로 돌면은 예, 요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옵션이에요?
이렇게. 예, 요거 안에 있는 건 빼고 이렇게.
오. 어.
그리고 여기 화장대.
어.
화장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붙박이장하고 딱 침대만 딱 두시면은 깔끔하게 쓸 수 있고.
음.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음. 안방 욕실입니다.
네.
가시죠. 안방 욕실인데요. 일반적으로 투룸에 있는 작은 욕실 정도 크기? 그 정도 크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안방 욕실 치고는 상대적으로 다른 현장보단 커요.
그쵸.
예. 아, 코스 그만 파, 씨. 아이고.
해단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자, 바닥 쪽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변기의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멀리 있어서. 예, 그리고 샤워할 때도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그렇죠.
자, 이렇게 갖고 오늘의 모든 공간을 봤고요. 자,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한계동 칠십이 세대 도시형 아파트고요.
일어서. 일어서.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laughs> 자주식으로 지하 <laughs> 자주식으로 지하 이 층까지 자주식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laughs> 일어나서 똑바로 했마. <laughs> 아, 지하주차장.
주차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이십 퍼센트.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비싼 동네인데 분양가 지-, 진짜 너무 잘 나왔어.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학운 산업단지가 김포에서도 가장 큰 산업단지잖아요.
예. 그냥 김포에 손님들 만나면 어디서 일하시냐고 물어보면 다 학운산업단지에서 일하신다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정도로 산업단지가 굉장히 커서 출퇴근하시기에 굉장히 좋다는 점.
네. 네.
자, 오늘의 현장 분양가 같은 경우는 삼억 초중반이에요.
아, 지금 이거 초반이죠, 이거는.
삼억 초중반. 요거는 초반, 아니, 초반에서 초중반인데 거기서도 좀 더 아래. 아래.
<laughs> 복잡, 복잡하다.
그러니까 우리 그냥 초중반 정도, 초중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사, 삼억 초반도 있죠.
그렇죠.
예.
자, 그리고 여기 아까 뭐 테라스도 있지만 테라스 세대는 얘보다 한 삼천만 원 정도가.
네. 삼억 중반이죠.
그렇죠.
그래봤자.
와, 근데 테라스가 어마무시하게 크다는 거.
예. 그쵸.
예.
자, 오늘 현장 그리고 분양가만큼 중요한 게 입주금인데 입주금이 사천에서 오천입니다.
와우. 담보, 담보 대출로 맞냐?
그렇죠.
그럼 신용대출 받으면, 아,
그렇죠. 더 낮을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저희 문의 전화 오시는 분들이 다 이 정도는 다 준비를 하시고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네. 무슨 소리야.
왜요?
<laughs> 저번에 만난 손님 아예 돈 하나도 없었는데 집 사드렸잖아.
아, 그렇긴 한데 그런 거 우리 좀 프라이버시 그런 거는 공개하지 말라고.
<laughs> 아, 누군지 말 안 했잖아.
<laughs> 아, 그래요? 자, 오늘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